9월 5일 목요일 일기. 오늘은 아침 일찍 운전면허 학원에 왔다. 계속 미루다가 드디어! 다른 날은 시간 내기가 힘들어서 온 김에 많이 하고 가겠다고 했는데 후회했다. 너무 힘들어. 배고파. 졸려. 집에 갈래. 처음 조수석에 타서 설명을 들을 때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생각했다. 클러치는 뭐고 주차 공식은 또 뭐야. 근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자신감도 생겼다. 일단 하면 되는구나. 내친 김에 먼지 쌓인 꿈들을 꺼내본다. 면허 1종 따기, 운동하기, 영어 공부하기, 동화 쓰기, 피아노 또는 드럼 배우기, 한국어 교원 자격증 따기, 논문 쓰기, 시집 내기, 시집 가기. 응? 어쨌든 일단 해보자. 미루지 말고 미리 포기하지도 말고. Just do it!
All the things you do.